합숙맞선 삼 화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여자들이 직업이 공개되고 나이가 공개가 되는데 솔직히 지난화에 어머니들이 변호사 사위에 너무 이제 다 몰려가가지고 여자가 이제 공개되면 입장이 바뀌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하네요. 남자들 어머니가 이제 기세가 등등해지겠죠? 엄마들 이제 긴장해가지고 청심환 먹고 난리 났죠. 아, 좋은나래 씨가 나이가 몇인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과연 태인 씨는 뭐 하는 분이고 나이가 어떻게 될까? 어, 어쩐지 화장도 잘하고 머리도 되게 예쁜 것 같았어요. 문세윤 씨하고 태인 씨하고 약간 이 케미가 있는 것 같아요. 딱 둘이 불꽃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문세윤 씨가 너무 질문을 많이 하니까 현준 씨가 그냥 아무 질문이나 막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묘진 씨도 인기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어, 드디어 좋은 나래님이에요. 한숨을 푹푹 쉬시던 좋은 나래님. 저러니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당당하게 하시지. 자기 일을 좋아하고 공부도 좋아하고 막 이러시니까 연애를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이가 점점 차니까 빨리 결혼하고 이제 애기도 낳고. 근데 저건 맞아요. 왜냐면은 나이가 많으면 애기 낳을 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애기를 낳을 수 있을 때 최대한 어릴 때 빨리 낳아야 돼요. 안 그러면 나이 들수록 진짜 힘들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진주 씨가 제일 안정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 지금 헤어 디자이너 주말에 출근해야 되고 아나운서도 프리랜서니까 안정적이진 않고, 그런데 건설회사면 안정적이다. 약간 진주 씨 약간 도도한 것 같아. 주말 부부는 좀 쉽지 않다. 되게 자존감이 높고 딱 자기 생각이 확고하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나는 주말 부부, 아, 뭔 소리야 와야지 뭐 이렇게 딱 말할 수 있는 게 딱 자기 생각이 진짜 확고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운전해서 갈 수 있다 이러면 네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뭐 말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뭔 소리야 와야지 딱 이렇게 쳐내고, 이제 결혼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이러면은 아 뭔가 서로 조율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도 아니고 주말 부부 이게 좋을 수도 있는데 어머니들 눈에는 그게 과연 좋을지 그건 약간 의문이 된다. 보니까는 저는 솔직히 좀 너무 남자들 공개했을 때 막 변호사한테 다 몰려가고 막 이런 게 어머니들 마음이 이해가 가면서도 아 저게 맞을까 저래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사실 여자들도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남자 어머니들 입장에서는 너무 센 성격이나 이런 거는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성격 센 여자들은 좀 이렇게 어머니들이 배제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냥 이건 철저하게 어머니들 시선으로 보면. 음악을 선택을 했어요. 현진 씨가 인기가 많아. 음악을 좋아하시나 봐 어머니들이. 일단은 나이 어리고 참하고 음악을 한다. 여기에 딱 꽂혔네요. 오, 한결님은 좋은 나래님의 나이가 일곱 살 차이가 나는 걸 알면서도 선택을 하려고 하는 것 같네요. 엄마는 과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을 좋아할 것인지. 엄마들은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남편이랑 세 살 차이 나거든요. 결혼한 지가 언제야. 벌써 십육 년 차인데 제가 세 살, 그 당시 십육 년 전에 세 살 차이만 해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도 한 살, 두 살까지만 괜찮았고 세 살도 많다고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완화가 됐지만 여전히 일곱 살은 좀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역시 안정적인 직장인의 똑똑한 며느리를 좋아하고 나이가 어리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씨 어머니가 이제 선택을 하는데, 아, <gasps> 현진 씨! 애기 나면 봐줄 수 있다에 플러스 점수가 갔네요. 어, 좋은 날에? 진짜로? 오! 난 좋은 날에 씨가 인기가 있었으면 좋겠어. 어, 진짜 어머님이 연상을 좋아하시나? 세훈 씨 어머님은 좀 깨어있으신 분 같아요. 아들을 되게 이 사람 저 사람 열려있게 생각하고 다양하게 좀 만나봐라, 이렇게 열려있는 마음으로 하신 것 같아요. 아우, 현진이 어머니 축하드려요. 좋으시겠어요. 딸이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어머니들한테. <laughs> 엄마 좋아한다니까. 이거 엄마들의 자존심이 걸려있는 문제라니까요. 그러니까 현진 씨를 어머니들이 바라보는 게 똑 부러지는데 음악을 하고 그 다음에 키도 크고 예쁘고 막 이러니까 어머니들 입장에서 나이도 어린데 애를 봐주신다고 하잖아요. 그 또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요즘에는. 어머니들 입장에서는 며느리감으로 손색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근데 두 분이 지금 선택을 못 받았잖아요. 태인 씨하고 진주 씨. 근데 진주 씨가 선택을 못 받은 건, 이번에 어머니들한테 선택을 못 받은 이유는 제 생각에는 진주 씨가 너무 세. 그러니까 아까 진짜 아니야 와야지 이런 말들, 여자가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일방적으로 남자만 와라, 약간 이런 태도나 주말 부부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주말 부부 이러면 어, 좀 엄마 입장에서 주말 부부가 괜찮을까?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에서 마이너스를 엄청 받았을 것 같고, 태인 씨 같은 경우는 주말에 출근한다는 거? 규칙적으로 출근하는 건 아닌 것 같으니 여기에서 마이너스라기보다는 일단은 다른 사람부터 알아보자 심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 연봉 두 배 이 얘기도 좀 그랬어. 한결 씨는 좋은 나래님을 되게 좋아하나 보다. 내 자식을 저렇게 예쁘게 봐주면 안 좋아할 부모가 있을까요? 나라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딸들도 기분이 나쁜데 엄마들이 더 기분 나쁠 거예요. 내 자식을 이제 며느리감으로 이제 플러스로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게 되게 슬픈 거지. 그러니까 어머니는 딸에 대한 자랑스러움이 있고 내 딸이 너무 열심히 일하고 돈도 잘 벌고 이렇게 했는데 어머니들은 눈에 들지 않았다는 게 사실 되게 충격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머니들 선택인 거지 남자들의 선택은 아니니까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는데 며느리로서는 점수를 못 얻었다는 거에 굉장히 속상한 거죠. 어, 세훈 씨가 와가지고 막 챙겨주네요. 자, 이러면 약간 기분이 이제 우울했던 기분이 나를 막 남자가 와서 직접 챙겨주니까 좀 괜찮아진다는 거죠. 저 아메리카노를 챙겨줬잖아요, 세훈 씨가. 저걸로 마음이 좀 풀린다고. 그러니까 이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거지. 원래는 누워갖고 하, 짜증나 이렇지만 세훈 씨가 커피를 타줌에 이래서 나는 남자가 나를 선택했으니까 나를 챙겨주는 남자, 나를 좋아하는 남자가 있다, 이 확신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죠. 저 커피를 누가 타줬는지를 자랑하고 싶을 거예요. 사실 이거 세훈 씨가 타줬어요 라고 말하고 싶지 않았을까? 남자가 무조건 와서 다 맞춰줘야 되고 주말 부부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픽이 바뀌지. 아, 이거는 어머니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내 딸이 의기소침하지 않고 할 말 다 하는 딸인데 선택을 못 받아갖고 의기소침해 보이니까 너무 속상한 거죠. 현진 씨가 생긴 거는 되게 여우상에 막 내숭 떨 것 같은데 되게 좀 털털한 것 같아요. 말투를 들어보면은. 그리고 되게 똑 부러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여자가 따로 있으니까 남자들이 약간 의욕을 안 내는 것 같아요. 현진 씨와의 데이트가. 이건 엄마의 픽이니까. 남자들은 다 내가 원하는 데이트 상대가 따로 있었는데, 그래서 서로 그냥 눈알 굴리고 삼 대일 데이트도 그렇다고 재밌지도 않고 막 이런 얼굴인 것 같아요. 한결 씨하고 묘진 씨의 그 분위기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 남자들은 다 머릿속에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머리에 있으니까 그냥 이 머리는 여기 있고 몸은 여기 있는 그런 느낌으로 데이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 픽으로 해서 서로 알아보는 것보다는 그냥 서로의 뭐 상담해주고 막 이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엄마들한테 자꾸 선택권을 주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엄마가 선택하는 사람한테 가니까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연봉. <laughs> 연봉 물어보시는 거. 와, 너무, 아, 나 너무 빡세다. 나 진짜 너무 빡셀 것 같아. 난 저 자리에 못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막 연봉 물어보고 막 디테일한 거 너무 물어보고 이러면 나 머리 아플 것 같아. 그치? 아, 연봉 물어보는 건 조금 약간 그래. 좋은 날에 어머씨, 어머니가 고른 남자는 오, 한결 씨야! 그치, 일곱 살 차이가 진짜 괜찮다고 누가, 어느 누가 그걸 자신 있게 말을 하겠어요. 난, 나도 말 못할 것 같아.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대학교 일 학년이면 <laughs> 차이 많이 나는데, 아, 우리 아들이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 올라가고 중학교 이 학년이거든요. <laughs> 한결 씨는 좋은 날에 씨가 걸어온 그 삶에 대해서 되게 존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더 멋있다. 진짜 열심히 살았구나. 머리도 좋아. <gasps> 자기 일을 막 찾아서 해. 아, 디스를 했어. 경, 경제관념이 없다고 내 딸이. 아, 아, 어머니가 너무 많은 걸 패를 까버렸네요. 경제관념 없고 모은 돈 별로 없고 연봉도 낮고, 이거 너무 좀 괜히 말한 거 아닌가? 그리고 너무 조급해. 빨리 결혼해서 애를 낳아야 되니까 너무 조급해 느낌이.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 얼마 버는지 애매하게 얘기하고 경제관념도 없다고 그러는데 애는 낳고 싶다 이러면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합숙맞선 삼 화를 봤는데, 일단 여자분들의 직업도 다 괜찮고 모두가 다 열심히 살아서 다 좋아 보인다. 엄마가 선택하는 사람이랑 자녀가 생각하는 좋아하는 이성이랑 이게 너무 다르다 보니까 약간 갈등이 점점 생겨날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When the ground beneath me shakes, when my courage starts to break, you whisper louder than my fear. I